그래서 이제 사랑을 받아들인다는 게 참 그렇게 중요한 거죠. 온갖 걸 다 받아들일 수가 있게 돼요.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사랑의 힘을 키워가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한마디로 까르마라는 감정 에너지 자체를 받아들여 버리는 거예요. 지금 나의 상태를 딱 느껴요. 그럼 느끼는 즉시 그걸 이렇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내 감정으로 있는 게 아니죠. 근데 분명히 감정이에요. 감정이 감정인데 내 감정이 아니라 근원과 연결된 감정 상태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예배의 어떤 흐름에 있어서 가장 이제 중요한 게 바로 알아차리는 즉시 예배하는 거예요. 알아차리는 즉시. 그래서 알아차림과 예배가 같이 가는 거죠. 알아차리면 알아차리는 대상을 향해 예배하는 거예요. 이 대상이 헛개비여도 좋고 내 상상이어도 좋고 내 지난날의 어떤 잘못을 참회하는 것도 좋고 뭐라도 상관없어요. 생각이 일어나는 족족히 예배하는 거예요. 그냥. 그 훈련을 하면서 이제 까르마에 대한 자각을 거기서 가졌어요. 예배를 하면서요. 이게 이제 까르마는 이런 식이구나. 이게 참 마음을 일으키는구나. 이제 그걸 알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예배를 깊게 깊게 하다 보니까 지금 내 머릿속에서 이렇게 이제 일어나는 생각, 감정 이런 거 있잖아요. 그보다 조금 더 심층적인 차원의 뭐가 의지가 있어요. 의지. 근데 그보다 더 깊은 차원의 이 의지를 일으키기 직전의 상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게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생각과 감정 이전의 상태가 있어요. 이게 좀만 지나면 이게 생각과 감정으로 일어날 판이야. 근데 아직 일어나기 직전. 네, 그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다루는 겁니다. 소위 불을 치면, 그다음에 이제 불을 질렀어요, 여기다가요. 불을 탁 질렀는데 전체가 불덩어리 되기 전에 아 뜨거 하고 이제 놀래잖아요. 그게 아니라 불이 살짝 붙었을 때 갖고 노는 거예요. <laughs> 마치 그런 느낌? 마음이 생각 감정으로 거칠게 일어나기 직전에, 그 전까지 거기까지 가서 하면 늦어요. 내가 휩쓸려 버려요. 그게 아니라 살짝 하고 이제 파동이 일어나요. 마음에서 파동이 상황에 반응하기도 하고 그냥 무던히 생각이 일어나기도 하고 살짝 일어나는 그 찰나에 그걸 이렇게 다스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거 할 때 예배하는 겁니다. 그걸 싹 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이게 어려워요. 이게 좀 지나면 업력이라는 게 발동하거든요. 여기서 일어나는 게 뭐냐면 충동력이라는 게 일어나요. 업력이 충동적으로 일어나는 거예요. 충동적으로 그냥 뭐라고 해야 될까? 자동 반응? 자동 반사 하는 것처럼 그냥 보는 즉시 탁 이렇게 반사가 돼버리는 거예요. 뭐 생각할 틈이 없는 거죠. 무의식적으로 그래버리니까. 근데 그걸 계속 관조하잖아요.
이 찰나가 보입니다. 생각이 일어나기 직전에 그 찰나를 포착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거기에 예배하는 거예요. 예배하다 보면 뭐 어떤 일이 생기냐면 요걸 다스리는 힘이 생기기 시작해요. 근데 요게 이제 요걸 유지하기가 조금은 어려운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이제 요게 중요한 게 뭐냐면 마치도 명상과 현실 중간에 있는 느낌을 받아요. 명상에 완전히 빠져 있는 느낌도 아니고 현실 속에 빠져 있는 느낌도 아니고 딱 중간에서 이걸 조화롭게 하는 느낌, 음양의 조화를 여기서 이제 경험하는 느낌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터득하는 게 예배가 그렇게 중요하더라고요. 바로 예배는 뭐냐면 일어나는 까르마, 양이죠, 양. 음양할 때 양. 밖을 향하고자 하는 이 까르마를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게 음이죠, 음. 근원을 향하도록 받아들이는 거. 그러니까 이 까르마를 배제하는 게 아니고 까르마를 없애버리는 게 아니라 일어나는 까르마를 그대로 허용해 주는 거예요. 허용하고 그걸 그대로 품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 음양의 조화가 일어나 버리죠, 여기서. 그러다 버려요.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거친 까르마도 이제 품게 돼요. 이게 어떻게 되면 내가 분노를 해. 화를 내면서도 내가 화를 내고 있다는 걸 명확하게 알아차릴 수가 있어요. 명확하게 화를 알아차리면서 화를 조종하는 거예요. 나 지금 화를 내고 있는 거죠. 화를 내면서도 이걸 조종을 해요. 그러다가 이제 내가 화를 딱 꺼트려야 되는 순간이 오잖아요. 언제 그랬냐는 듯이 화를 꺼트릴 수가 있는 거죠. <laughs> 이래 돼버리면요. 그게 빨라지더라고요. 엄청나게 우울해. 우울하다가도 그 어떤 사랑의 에너지를 받아들이는 즉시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이거 오늘도 경험했어요. 이거. 오늘도. 이게 분노의 에너지 있잖아요. 분노의 에너지가 막 치고 올라오는 그 에너지하고 우울함의 에너지하고 거의 같습니다. 우울함의 에너지도 막 치고 올라오면 그 순간 사람이 뭐랄까 망연해지고 아무것도 못하겠고 그냥 죽고 싶고 막 <laughs> 충동질이 일어나잖아요. 그죠? 막 자살 충동이 일어나요. 막 그래, 막 심지어는 심할 때는요. 막 일어나는데 그 에너지하고 분노하고 다르지가 않아요. 똑같이 치고 올라와요. 그러면 그냥 완전히 막 망연해져요. 근데 다 사랑의 에너지를 받아들이잖아요. 이거요. 이걸 싹 하고 흡수해버리더라고요. 언제 그랬냐는 듯이. <laughs> 어우, 뭐 시간으로 치면은 한 1분도 안 돼요. 한 30초 안에 싹 꺼지는 그런 느낌? 아, 그래 되더라고요. 이런 훈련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사랑을 받아들인다는 게 참 그렇게 중요한 거죠. 이거 그래서 이 분노도 받아들이는 거예요. 사랑으로요. 화도 받아들이고 우울함도 받아들이고 수치심도 받아들이고 온갖 걸 다 받아들일 수가 있게 돼요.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사랑의 힘을 키워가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한마디로 까르마라는 감정 에너지 자체를 받아들여 버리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감정이 방향을 갖게 돼요. 감정이 내 감정이 아니야. 그거는 내 감정이 아니라 근원과 연결된 감정 상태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감정은요, 부처님의 불법, 부처님의 뜻을 중심 삼고 이건 조종 가능합니다. 근데 근원을 향하지 않잖아요. 그냥 떠내려가 버려요. 감정이 휩쓸려 버려요. 분노가 나면 그 분노에 집어삼킨 바 되고, 짜증이라면 짜증 그 자체가 돼버리고, 우울해져 버리면 그냥 극도의 우울함에 빠져버리고, 그럼 뭐 병원에 가도 안 되죠, 그냥. 그렇죠? 몇 년, 몇 달, 몇 년을 갖다가 우울함 속에 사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러다가 결국엔 자살하고 막 그런 사람들 많거든요. 어떻게 못하니까 휩쓸려 버려가지고 두뇌가 완전히 그 에너지에 잠식당해 버리니까 그렇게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그걸 갖다가 품는 훈련을 하면서 바로 근원과 연결하는 훈련하는 거예요. 우울함이라는 게 나쁜 게 아니에요. 그 우울함 자체도 하나의, 모든 인간의 감정은 왜 생겨요? 바로 생명이 생명을 향하는 그 생명의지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생명의지. 모든 감정은요. 즉 한마디로 생명을 얻고자 하는 데서 일어난단 말이죠. 즉 사랑받고자 하는 데서 일어난다고요. 모든 감정은. 분노가 왜 일어나요? 자기 뜻대로 안 되니까 분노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짜증 왜 일어나요? 그것도 마찬가지고. 왜 우울해요? 그것도 마찬가지고. 모든 부정적인 감정은 소통되지 않으니까 일어나요. 근데 그게 까르마마다 어떨 때는 우울하기도 하고, 어떨 때는 수치심으로 느끼기도 하고, 어떨 때는 짜증나기도 하고, 어떨 때는 분노가 되기도 하고, 다 다르죠. 이게 통하면 어떻게 돼요? 환희가 일어나죠. 기쁘죠. 용감해지고, 뭐 그렇게 이제 막 행복해지고, 그러나 또 행복한 감정으로 경험하기도 하고. 그래서 근원과 연결하는 게 참 중요하다. 그래서 에너지 자체를 받아들이는 훈련을 해보는 겁니다. 내가 지금 나의 상태를 딱 느껴요. 그럼 느끼는 즉시 그걸 이렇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내 감정으로 있는 게 아니죠. 근데 분명히 감정이에요. 감정이 감정인데 그 감정이 주는 그 모든 걸 다 느껴요. 느끼는데 그 감정을 품고 있는 상태예요. 품는다 해서 감정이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그림자가 있듯이. 그러나 연결을 하는 거예요. 그럼 내가 우울하다. 우울한데 이걸 품고 있어요. 그럼 근원과 연결돼요. <laughs> 부처님도 짜증낼 수 있잖아요. 부처님 이렇게 이제 하는데 자꾸 이제 명상하고 있는데, 아, 부처님 삼매 드셨나 봐. 막 자기들끼리 왜? 무슨 삼매래? 무슨 삼매래? 부처님, 아, 시끄러워 죽겠네. <laughs> 하실 거 아니야. <laughs> 그만 좀 해라. <laughs> 어? 니들 내 밑에서 수행한 지가 1, 20년도 아니고 40년이야, 40년. <laughs> 어? 40년씩이나 수행해놓고. 그래, 아직도 몰라? <laughs> 그러실 수도 있죠. <laughs> 모르겠습니다. 제 상상입니다. <laughs>